강아지에게 맛있는 과일 먹이고 싶으세요? 그렇다고 아무 과일이나 먹이시면 안 돼요. 독성이 있고 잠재적으로 건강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과일과 먹으면 안 되는 과일이 있답니다. 강아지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. 일. 사과. 사과는 섬유소, 비타민씨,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질식 위험이 있으므로 씨앗과 껍질을 꼭 제거하고 급여하셔야 합니다. 이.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항산화제, 섬유질 및 비타민씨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블루베리는 신선하게 제공되거나 간식으로 냉동 제공될 수 있습니다. 삼. 바나나. 바나나는 칼륨, 섬유질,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. 바나나는 소량으로 간식으로 주거나 반려견 사료에 섞어서 급여할 수 있습니다. 사. 수박. 수박은 칼륨뿐만 아니라 비타민 A와 C를 함유한 수분 공급 과일입니다. 강아지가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씨앗과 껍질을 제거하십시오. 오. 파인애플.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의 좋은 공급원이며 소화를 도울 수 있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당도가 높을 수 있으므로 적당히 주어야 합니다. 먹으면 안 되는 과일. 일. 포도와 건포도. 소량의 포도나 건포도도 강아지에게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. 아보카도. 아보카도에는 퍼신이라는 독소가 포함되어 있어 강아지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삼. 체리. 체리의 씨와 줄기에는 시안화물이 포함되어 있어 섭취할 경우 강아지에게 유독할 수 있습니다. 사. 감귤류. 감귤류에 사는 강아지에게 자극과 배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오. 감. 감을 씨나 덜 익은 과일을 먹으면 강아지 장폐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반려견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새로운 음식을 점진적으로 소량으로 시작하고 질식 위험이 있거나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씨앗과 껍질을 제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